김민재 선수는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뛰어난 수비력과 강력한 피지컬로 유명한 센터백입니다. 괴물이라는 별명답게 수비수로서의 모든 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선수입니다. 구독 구독 대박! 최근 김민재 선수의 방출설이 심심찮게 들리고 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첫 시즌은 쉽지 않았지만 이를 쿨하게 인정하며 다음 시즌 더 강해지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 시절 세리에 A에서 최우수 수비수로 선정되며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바이에른 뮌헨은 오천만 유로라는 큰 금액을 지불하며 그를 영입했습니다. 처음엔 주전 경쟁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이 있었으나 전반기 동안 많은 경기를 풀타임으로 소화하며 팀의 선두권 유지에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국가대표 일정과 겹치면서 체력 저하로 인해 후반기에는 주전 경쟁에서 밀리게 되었습니다. 독일 언론 T 온라인에서는 김민재의 인터뷰를 인용해 그의 다짐을 전했습니다. 김민재는 경기 중에 자신감을 가지고 플레이하지 못했다. 머뭇거릴 때가 많았다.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지 못한 시즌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그는 무엇이 부족했고 어떤 부분이 더 필요했는지 돌아보는 게 중요하다며 다음 시즌 더 강해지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개인적으로 김민재 선수의 태도와 다짐은 정말 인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시즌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이를 개선하려는 자세는 그가 왜 최고의 수비수로 평가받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다음 시즌 활약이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 김민재 선수는 첫 시즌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를 발판으로 더욱 강해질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과 발전을 통해 바이에른 뮌헨에서 더 큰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민재 선수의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